당뇨는 혈당 수치만 관리해서는 절대 안 되는 걸 뒤늦게 알고 저는 3개월 만에 혈당 정상치로 돌아왔어요. 지금은 너무 건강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는 52세 주부예요. 올해 초 건강검진에서 식후혈당이 200 가까이 나와서 당뇨 판정을 받았어요. 당화혈색소 수치도 8.2로 나와서 의사 선생님이 당장 약을 먹어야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약만 먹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약 먹고 나서부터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됐어요. 발가락 끝이 베이는 것 같은 고통에 밤잠을 설치고 어떤 날은 눈앞이 뿌옇게 보일 정도로 몸이 힘들었어요. 가사일도 제대로 못하고 남편한테 짜증만 내게 되니까 우울증까지 와서 정말 살고 싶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이웃 언니가 알려준 당뇨 세미나에 갔는데 거기서 서울대 출신 의사 선생님이 당혈요법에 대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당혈요법에서는 당뇨는 약만 먹는다고 완치되는 병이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피 건강에 도움되는 성분을 잘 섭취해야 혈당도 떨어지고 피도 잘 흐르게 된다고 하셨어요. 혈관이 딱딱해지고 혈압이 높아지는 걸 막으려면 좋은 콜레스테롤을 흡수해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행 개선과 혈압 혈당 관리를 동시에 해야 한다는 거였어요. 저도 반신반의하면서 당혈요법에서 알려준 식습관이랑 운동법 그리고 피 건강에 도움되는 영양제를 꾸준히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 2개월 정도 지나니까 아침에 일어나는 게 한결 가벼워지더라고요. 3개월 후에 병원에서 검사 받으니까 식후 혈당이 130대로 떨어져 있었어요. 지금은 남편이랑 주말마다 등산도 다니고 얼마 전엔 딸이 엄마 얼굴이 왜 이렇게 환해졌냐면서 뭔 좋은 일 있냐고 물어볼 정도로 건강해졌어요. 그리고 놀라운 건 뱃살도 자연스럽게 빠져서 옷 사이즈가 두 치수나 줄어들었다는 거예요. 저처럼 당뇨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 분들은 혈당만 보지 마시고 피 건강부터 꼭 관리하세요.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에서 당혈요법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